얘들아 안녕, 기쌤이야. 자, 오늘은 너네들 취미에 대해서 쌤이 한번 적어보라고 했는데 취미 궁금한 게 많나 보다. 자, 하기 싫은 일로 돈 많이 벌기, 취미로 돈 적게 벌기. 결국은 이거네. 꿈을 쫓을 것이냐 아니면 현실에 안주할 것이냐. 이거는 진짜 뭐 쌤이 어떠한 결과에 답을 못 주겠어. 그러나 너네 나이대 지금 10대, 20대들은 취미로 돈 적게 벌기를 택했으면 좋겠어. 30만 넘어가잖아? 그러면 온 세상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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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거려. 돈에 막 압박감이 너무 많다고. 너네가 20대 때 아무리 내가 하기 싫은 일에서 돈을 많이 벌어봤자 그 돈으로 30대, 40대, 50대, 60대 못 살아. 그러니까 잘 되든 잘 안 되든 돈을 적게 벌든 많이 벌든 너네의 취미에 한번 올인을 해봐라. 쌤은 이런 생각하고 싶고, 그리고 하기 싫은 일로 돈 많이 벌기, 이것도 참 하기 싫은 일도 돈을 많이 준다면 그것도 맞아. 그러나 요거는 30이 넘어가면 내가 부양해야 할 가족이 있고 내가 책임져야 될 것들이 있는데 돈 안 벌 거야? 하기 싫은 일을 해서라도 돈을 벌어야지. 그래야 나의 것들을 지킬 수가 있다는 거야. 너네 나이 때는 꿈을 꿔라. 자, 게임 3시간 하기 대 운동 1시간 하기. 요거는 게임 3시간 하기가 맞아. 운동 1시간은 노동이야. 운동을 취미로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랬으면 쌤이 이렇게 게임은 3시간 취미로 할 수 있잖아. 막 그곳에서 또 막 경쟁해서 막 싸워서 막 이겨서 막 튀어 올리고 이것만 하지 말고 좀 취미로 할 수 있는 그런 게임들. 요거는 뭐 3시간을 하건 30시간을 하건 30시간은 문제가 되겠다. 3시간? 여기 낫다. 자, 스트레스 받을 때 할 수 있는 취미생활 추천. 스트레스 받을 때는 땀을 흘려야 되는 거 알지? 제일 좋은 거 러닝이라고 해. 보통 이렇게 사람이 달리면은 뭐 한 5, 6으로 이렇게 달리잖아. 그럼 한 2, 3 정도로 가볍게 조깅하듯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힘드네. 아무튼 이렇게 달리기에서 땀 빼면은 스트레스 완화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 매운 거 먹기 위해서 땀 빼도 괜찮아. 쌤처럼 될 뿐이야. 선택은 너네가 하는 거야. 어렸을 때만 할 수 있는 취미생활 있냐고. 그 나이가 들수록 골병이 난다고 하잖아. 그 뼈가 마디마디 아파하거든. 쌤도 이제 슬슬 뼈가 마디마디 아파와. 막 아침에 일어날 때 뼈가 막 곡소리를 한다고. 막 아, 여기 아파요, 막 저기 아파요 한다고. 몸을 활용하는 것들을 많이 해봐. 막 달리기라든지 등산, 뭐 어디 막 국토대장정 막 이런 것들 어릴 때만 할 수 있는 거다. 자, 다음. 요리 만들기, 음식 먹기. 음식 먹는 거에 행복이 생각보다 크지 않다는 거 알고 있어? 요리를 만들어 본 사람만 알아. 요리를 만드는 행복이 음식을 먹는 행복보다 훨씬 크다. 한번 만들어봐. 그 만드는 그 사이사이 그 음식이 완성되기까지 그 만드는 그 과정이 진짜 즐겁다고. 막 양파를 얇게 썰고 더 얇게 어떻게 썰까? 막 연어를 막 썰 때, 막 김치를 썰 때 음식을 만들어라. 음식을 만드는 행복 한번 느껴보길 바랄게. 자, 다음. 쌤, 노래 잘 불러. 이거 나 저격이지? 누구야? 나연이야? 너 노래 잘해? 너 공부 잘해? 너 남자친구 있어?
자, 혼자 하는 취미, 함께 하는 취미. 그냥 가볍게 생각했을 때 혼자 하는 취미는 독서일 거고, 함께 하는 취미는 운동, 토론 이런 거겠지? 뭐 혼자 할 때도 있어야 되고 함께 할 때도 있어야 되는데 요새는 함께가 많이 결여됐어. 다 혼자 혼밥하고 혼영하고 혼카페 가고 뭐 혼, 혼, 혼 이게 너무 많은데 너네들이 삶에서 꼭 함께하는 취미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게 관계가 피곤하고 나를 피곤하게 하더라도 함께 할 수 있는 것에 행복을 너네들이 꼭 찾았으면 좋겠다라는 거. 자, 꼭 한번 추천해주고 싶은 취미는 글을 써봐. 글을 써서 책을 낸다는 생각으로 책을 한번 써보면 어떨까? 책을 쓰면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되거든. 이게 굉장히 인생에 큰 도움이 될 거라는 거. 그래서 책을 꼭 써왔으면 좋겠어. 자, 다음. 자, 맛집 탐방도 취미 생활인가요? 맛집 탐방도 취미 생활이지. 근데 이 맛집 탐방을 인스타에서 뜨는 거, 막 유명한 것들만 다니면 그거 취미 생활 아니야. 그거는 그냥 따라하는 거야. 그냥 남의 취미를 따라하는 거. 너의 취미로 맛집 탐방을 하고 싶으면 나만의 맛집, 나만의 공간, 이런 것들이 너네 데이터에 쌓이면 충분히 취미생활 되고, 요걸로 vlog나 요걸로 유튜브 하면은 요새 또 돈도 벌 수 있는 너무 아름다운 그런 세상 아니겠니? 자, 다음. 자, 가성비 취미생활, 부르주아 취미생활. 그거는 자신의 통장에 맞춰서 하세요. 내 통장에 100만 원 있는데 저 미국 가서 뉴욕 가서 버거 먹고 싶어. 이건 안 되는 거잖아. 그치? 예를 들어서 쌤이 뭐 3, 40만 원대 어디 뭐 파인 다이닝 가서 막 밥을 먹어. 불편해. 여기 이렇게 한 조각씩 주잖아. 너무 행복하겠지. 그러나 먹을 때마다 그 음식이 끝남이 다가올수록 쌤이 마음이 진짜 어려워질 것 같아. 벌써 끝났어? 내 40만 원, 내 30만 원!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으니까 값싼 이런 취미들, 이런 음식들 많이 먹어보길 바랄게. 자, 마지막. 자, 취미로 돈을 벌 수 있다면 좋은가요? 나쁜가요? 취미로 돈 벌 수 있다면 너무 좋지. 취미가 이런 것만 <laughs> 아니면 더. 그리고 이걸 알았으면 좋겠어. 취미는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야. 취미는 취미로서 대신 조금 전문성 있게 즐기려면 그 취미에 좀 빠져야 되는 거야. 내가 만약에 글을 쓰는 취미가 있어? 그럼 진짜 책을 내보는 거야. 돈 벌려고 책을 내면 다 망한다. 근데 취미로 막 이렇게 썼는데 막 누군가 공감해주고 막 박수도 받고 이런 것들이 진짜 취미거든. 그래서 자신의 취미를 나의 삶에 적용시키고 싶다면 진짜 진지하게 그 취미를 좀 즐겁게 해보면 어떨까? 쌤이 노래가 취미야? 그럼 쌤은 매일 아침 7시에 아침에 일어날 때 랄라랄라랄라랄라 이렇게 일어나. 그래서 안 하잖아, 엄마. 어? 안 하잖아. 쌤도 쌤을 안다고. 자, 여러분들 삶을 살아가는데 정말 궁금한 것들과 이렇게 두려움도 많고 어떻게 살았는지 모를 수 있어요. 그러나 건강하고 밝은 그런 취미들 많이 찾고, 그리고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할 수 있는 취미들을 함께 찾아보면 어떨까. 또 취미라고 너무 가볍게만 생각하지 않고 그 취미도 한번 파보는 건 어떨까. 쌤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얘들아, 요즘 너의 취미는 뭐니? 쌤은 너희 나이 때 연애가 취미였다. 공부하러 가, 마! 야, 지선아, 이거 어떻게 연결하는 거냐? 아, 나 진짜 요즘은 아니 좀 기계랑 친해지려고 해도 친해질 수가 없어. 연결이 안 된다니까.
아니, 세상에 발전하면 뭐해. 아, 그만해. 아, 이거 나 2G폰으로 바꿀 거야. 이거 안 해. 안 써.